새만금 남북도로의 기공식이 열렸습니다. 35%의 공정률을 보이는 동서도로와 함께 새만금의 십자형 물류 기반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가 군산조선소 협력업체 관계자들과 만났습니다. 정부 대책이 미흡하다며 이해를 구했지만 재가동 대책은 없었습니다. 걷고 싶은 도시를 표방하는 전주시가 구도심 도로를 줄여 보행 환경을 대폭 개선하고 있지만 찬반이 극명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권 뉴스입니다. 새만금의 기반시설 구축이 본격화했습니다. 오늘 남북을 잇는 도로공사가 첫 삽을 떴는데 내부 개발에도 속도가 기대됩니다.
공사 기한은 5년으로 새 정부 임기와 같은데 차질 없이 투자가 이루어질지가 관건입니다. 김하연 기자입니다.
새만금 방조제에서 김제까지 새만금을 동서로 가로지르는 도로공사가 한창입니다. 2년 전 시작된 공사는 현재 35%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남북을 연결하는 도로는 그간 예산을 이유로 터덕거렸는데 드디어 첫 삽을 뜨게 됐습니다.
둘, 셋!
기공식에 참석한 이낙연 국무총리는 남북도로 착공을 시작으로 새만금 사업을 본궤도에 올려놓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동서도로, 남북도로와 새만금 전주간 고속도로를 포함한 핵심 기반시설 구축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그에 필요한 예산을 지난해보다 대폭 늘리겠습니다.
남북도로 1단계 사업은 5년 뒤인 2022년 완공을 목표로 군산 오식도에서 부안 하서까지 12.7km를 최대 8차로까지 건설하고 이후 2단계로 14km를 연장할 계획입니다. 3년 뒤 완공될 동서도로와 함께 새만금을 십자형으로 연결하며 교통물류의 중심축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곳은 새만금 남북도로와 동서도로가 만나게 될 지점입니다. 이 십자형 도로가 완성되면 인근 지역부터 내부 개발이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새만금 어느 곳이든 20분 안에 이동이 가능해 투자 유치도 활성화될 전망입니다.
이들을 축으로 내부 도로망이 실핏줄처럼 뻗어나가면 우리 도민들이 30년을 갈망해온 새만금 내부 개발이.
남북도로가 첫 삽을 떴지만 2단계 사업 조기 착공과 신항만 국제공항 건설은 남은 과제로 문재인 정부가 약속대로 새만금의 청사진을 속도감 있게 그려나갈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김하연입니다.
기공식에 참석한 이낙연 국무총리는 군산조선소 협력업체 관계자들도 만났습니다. 정부 대책이 미흡하다며 이해를 구했을 뿐 여전히 재가동 대책은 없었습니다. 박찬익 기자입니다.
이낙연 국무총리가 군산조선소 협력업체 대표들과 마주 앉았습니다. 지난주 군산조선소 관련 지원 대책을 발표한 지 일주일 만입니다. 이 총리는 민간 기업인 현대중공업에게 재가동을 강요할 수는 없었다며 그동안 노력을 설명했습니다.
현대중공업의 경영자들과 여러 차례 만났습니다. 부탁도 하고 또 같이 고민도 했는데 아직까지는 군산 시민들이 원하시는 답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비공개로 이뤄진 이 총리와 협력업체 대표들 간의 간담회는 1시간 넘게 이어졌습니다. 협력업체들은 정부 대책이 현실성이 떨어진다며 군산조선소 재가동까지 버틸 수 있도록 생존 자금을 요청했습니다.
뭐 조건을 완화해 줄 테니까 금액을 상향시켜 줄 테니까 가서 돈 받아라 그러면 하나도 못 받고요. 특히나 군산조선소가 문을 닫는다라고 공시까지 한 마당에.
이 총리는 해상풍력 등 대체 일감을 우선 주겠다고 약속하고 현대중공업을 지속적으로 설득하겠다며 재가동의 의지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협력업체로서는 기약 없이 무작정 기다릴 수밖에 없어 또 한 번 상처만 받지 않을까 우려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찬익입니다.
새만금 사업을 제대로 추진하기 위해 새만금위원회 개편 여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새만금위원회는 민간 전문가와 정부 측 위원 15명씩으로 구성되는데 박근혜 정부에서는 수질 문제를 방관하는 등 소극적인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특히 오종남 민간위원장은 지난해 회의에서 삼성 투자 양해각서 MOU 이행 시점이 5년이나 남았는데 뭐가 문제냐는 식으로 답하는 등 지역과 인식 차이도 드러냈습니다.
걷고 싶은 도시를 표방하는 전주시가 보행 환경을 대폭 개선하고 있습니다. 마중길에 이어 소풍길까지 취지는 좋은데 차로를 줄이는 일이다 보니 쉽지만은 않습니다. 이경희 기자입니다.
전주 완산교부터 버스터미널까지 2.8km 구간의 천변길인 전주천 동로. 시는 60억 원을 투입해 왕복 5차로를 한 차선 줄이고 인도폭은 지금의 2배로 늘리는 소풍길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용역을 모두 마쳤지만 차선 줄이기에 대한 찬반이 갈리면서 예산 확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가급적이면 사람 위주, 사람 우선으로 그 교통 정책을 전개할 예정이고요. 교통 수요 관리랄지 이런 부분이 좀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전주시는 걷고 싶은 도시를 표방하며 곳곳에 보행자 도로인 인도를 늘리고 있습니다. 8차로를 6차로로 줄인 마중길을 시작으로 한 달에 한 번 차 없는 도로를 운영 중인 충경로 역시 인도를 대폭 넓히는 걷고 싶은 문화거리를 조성합니다.
이곳 기린대로 중앙에는 자전거 전용 도로를 만들기로 해 차량 흐름이 더뎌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도심을 차가 아닌 사람 위주로 바꾸겠다는 건데 취지는 좋지만 시민 불만도 큽니다. 대중교통 확충이 쉽지 않은 상황에서 도로만 계속 줄이다 보니 운전자들의 피로도가 높아진 겁니다.
도시가 커지면 승용차로 이동하기 더 편한 거고, 말로는 생태도시 이야기하면서 도시정책, 도시계획하고는 따로 가고 있는 이게 이제 하나의 근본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죠.
보행자 중심 도시의 장점이 분명한 만큼 운전자와 시민 모두를 배려한 점진적인 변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이경입니다.
기름값을 낮추겠다며 도입된 알뜰 주유소가 제 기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판매 가격에서 경쟁력을 확보하지 못해 알뜰이라는 이름이 무색할 정도입니다. 정태호 기자입니다.
20일 기준 전주 시내 주유소의 휘발유 가격 현황. 저렴한 상위 30개 주유소 가운데 알뜰 주유소는 단 한 곳. 평균 가격으로도 일반 주유소와의 차이는 26원에 불과합니다. 알뜰 주유소는 6년 전 정유업체들의 과점을 깨고 기름값을 리터당 평균 100원 이상 저렴하게 공급하기 위해 도입됐습니다. 도내에만 100곳이 넘는 알뜰 주유소가 생겨났지만 가격 경쟁력을 잃어 소비자들의 관심도 식고 있습니다.
아, 좀 싸게, 그 알뜰주유소 했으면 좀 싸게 해줘야지. 더 비싸게 받고 그러니까 안 가지, 사람들이.
끝까지 가게 만들려면 그만큼의 가격 차이가 있어야 되지.
알뜰 주유소는 석유공사가 기름을 정유업체로부터 대량으로 매입해 공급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하지만 유가 하락에 격차가 줄어든 데다 일반 대리점과 거점 주유소의 가격 공세로 시중에서는 석유공사 공급가보다 더 저렴하게 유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유사에서 알뜰주유소 대행을 거점 주유소를 통해서 하게 되면 그 인근에 있는 반경 한 8km 정도까지는 그 여파가 계속 미칠 겁니다.
정권이 바뀌면서 정책 지원이 약화된 것도 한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알뜰 주유소 등장으로 가격 경쟁이 심해져 기름값이 동반 하락했다는 반론도 있지만 당초 도입 취지가 퇴색해 알뜰 주유소 정책도 함께 표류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태호입니다.
새 정부 차관급 인사에 전북 출신 2명이 포함됐습니다. 최수규 신임 중소벤처기업부 차관은 전주 출신으로 전주고와 고려대를 나와 대통령 비서실 중소기업 비서관과 중소기업청 차장 등을 지냈습니다. 심덕섭 신임 국가보훈처 차장은 고창 출신으로 고창고와 서울대를 졸업하고 전라북도 행정부지사와 행정자치부 창조정부 조직실장 등을 거쳤습니다.
변산반도는 바다와 계곡, 사찰 체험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아주 드문 휴가지입니다. 여름 휴가 어디로 가실지 고민하신다면 내변산을 찾아보면 어떨까요? 한범수 기자가 소개합니다.
거대한 암벽에서 시원한 물줄기가 쉴 새 없이 쏟아집니다. 시원한 계곡물에 몸을 맡기고 폭포가 만들어내는 경쾌한 장단에 귀를 기울이다 보면 더위는 어느새 저만치 달아납니다. 굽이굽이 이어지는 산길에 숨이 차는 것도 잠시, 숲에 가렸던 호수가 모습을 드러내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자연 나오니까 뭐 새소리도 들리고 매미소리도 들리고 그리고 이런 녹색 풍광 보는 게 되게 마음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기암괴석을 병품 삼은 고려시대 사찰 내소사도 깊은 연륜을 뽐내며 관광객들을 맞이합니다. 천년이 넘는 시간을 꿋꿋이 버텨온 나무는 널찍한 그늘로 더위에 지친 이들을 품어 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는 산사의 모습을 담노라면 땡볕도 대수롭지 않습니다. 솔내음 가득한 숲길은 복잡한 일상에서 벗어나 인생을 재정비하는 여유를 선사합니다.
아니, 번잡한 도시 공간을 벗어나 가지고요. 짧은 거리지만은 그래도 조용한 숲속을 걸으면서 그동안에 찌들었던 삶에 대한 그 부분을 잠시 잊어버리고.
서해의 명산 내변산은 다양한 아름다움을 품에 감춘 채 더위에 지친 피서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범수입니다.
익산경찰서는 지난 20일 LG화학 익산공장에서 노동조합 측과 임금 교섭 도중 휴게실에서 사측이 설치한 것으로 추정되는 마이크와 녹음기가 발견돼 불법 도청 의혹이 제기되면서 통신비밀보호법 위반 여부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경찰은 조만간 노조 관계자 등을 불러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할 방침입니다. 한국 GM은 미국 본사가 경영수익 악화로 구조조정에 착수하면서 향후 판매가 원활하지 않은 일부 차종의 생산을 대폭 줄일 계획이지만 다행히 군산공장 주력 차종인 크루즈나 올란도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GM 군산공장 측은 하반기 신차가 새로 출시되는 등 경영 계획에는 변함이 없다며 한국 공장 구조조정 계획도 알려진 바 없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전라북도 수산당국은 연일 계속되는 폭염으로 양식장의 피해 발생이 우려된다며 어장에 남아있는 패류는 서둘러 채취하고 양식장에는 주기적으로 지하수를 넣어주거나 차광막을 설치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도내 양식장은 700여 곳으로 여름철 바지락 양식장에서 집단 폐사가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김광수 국회의원이 국토교통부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전북 혁신도시 공공기관의 전북 인재 채용률은 지난해 13.1% 등 3년 연속 10% 중반대에 그쳤습니다. 김 의원은 정부의 권고치인 35%에는 한참 부족한 수준이라며 지역인재 의무 채용이 법제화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내일부터 사흘간 전주 종합경기장에서 제19회 전주 명품 복숭아 축제가 열립니다. 복숭아 축제는 전주 복숭아의 역사성과 우수성을 알리고 시민과 지역 농가가 소통하는 문화관광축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전주에서 열리는 대규모 음악축제인 전주 얼티밋 뮤직 페스티벌의 자원봉사자 발대식이 자원봉사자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올해로 두 번째를 맞은 전주 얼티밋 뮤직 페스티벌은 YB, 넬, 이적 등 40여 팀의 화려한 라인업을 갖추고 다음 달 4일부터 6일까지 전주 종합경기장에서 열립니다. 간추린 뉴스였습니다.